지역소통 네트워크 확대를 통한 도내 이해관계자 간 협력체계 강화 및 기관 운영에 필요한 개선 사항을 도출.
지금부터 제4기 소통위원회 발족선언 및 1차 회의입니다. 임규명 국가수연구원 제주출장소 화재감정원님 참석하셨습니다. 예,
물론 안 되는 부분도 있고.
님 참석하셨습니다.
이런 것들이 좀 생각이 나면서
임수국장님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지난해 때 함께 활동했던 분들도 계시고
이제 도민들이 JDC에 대한 차가운 질책의 말씀도 언제든지 해주시고요. 소통위원들은 여러분들이 주시는 말씀을 언제든지 JDC의 시책, 정책으로 반영해서 실질적으로 집행해 나가겠다는 자세를 갖고 있고 또 그렇게 해갈 것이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흔히 수다라는 말을 많이 쓰긴 하는데 이 수다 속에서 창의적인 발상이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우리 소통위원회에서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분위기를 여러분들도 제공해 주시고 저희들도 많은 이야기를 해서 소통위원회가 정말 소통을 잘할 수 있는 지역과 JDC를 이어줄 수 있는 그 중간자 역할을 잘하는 소통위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
주 목적은 이거를 이제 거꾸로 보면 20년이라는 걸 저희들한테 상당히 중요하다. 이거는 전 세계 어느 보라색으로 보이는 이런 자리를 지금 그 자생식물이 1800종이 각각의 식물들마다 그 뒤에는 전국적인 이제 유명한 이제 대학.
나 서울로만 가려고 하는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제가 회사를 운영하면서 보고 와서 정말로 친구들이 원하는 게 좀 다르거든요.
JDC에서 뭐 다양한 그 제주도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데 그에 대한 좀 이미지가 안 좋거나 일을 열심히 함에도 불구하고 좀 돌려받거나 뭐 그런 것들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.
JDC에서 이런 현안들을 가지고 사업으로 뭔가 연결된 것들이 있는지.
적극적으로 좀 마음을 써서 저도 좀 들여다보고 문제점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해결하고 그러고 싶어요, 사실은.
제4기 JDC 소통위원회 화이팅!